오늘은 2013년도 3월 특별새벽 집회 첫째 날 2부 시간입니다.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예전에 제가 이번 3월 특별새벽 집회를 준비하면서 사진을 좀 찾아봤어요. 우리 가람이하고 예지가 어렸을 때에 저 이전에 이제 일산 명성교회 있을 때 서울 명성교회에서 3월 특별새벽 집회를 한 것을 일산 명성교회에서 그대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하는데 그때 아이들이 찍은 사진이 있어서 사진을 봤더니 어떻게 사진이 찍혔느냐. <laughs> 이렇게 사진이 찍혔어요. 애들 사진이 그렇게 찍혔더라고요. 아, 근데 왜 아이들이 그때 우리 아이들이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유치원 들어갈 때 일산 명성교회를 갔거든요. 그래서 5학년, 4학년 때 이제 이 동탄으로 왔거든요. 근데 그때 부모가 데리고 나오는데 애들이 나오려고 하는 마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네? 아유, 할렐루야, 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나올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아이들, 그런 아이들 없어요. 그런데 왜 그 목사님께서, 일산 명성교회 목사님께서 새벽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라고 그랬을까? 지금 생각하니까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아이들은 비록 그때 무슨 말을 들었는지 아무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 부모와 더불어서 내가 어렸을 때 교회 나가서 기도를 했다! 이것은 기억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위험한 순간 인생의 어려운 풍파와 환난을 만났을 때 어떤 생각이 드냐? 그때 어머니께서, 나의 부모님께서 나의 손을 잡고 와서 나를 위해 기도해 준 것이 오늘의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동력이 된다. 이런 믿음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내일 토요일입니다. 내일 학교 안 가는 날이니까요. 내일 꼭 아이들 데리고 나오세요. 할렐루야. 아이들이 여기서 무슨 말씀을 듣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기억에 나는 것은 내가 그때 졸리 웃더라고, 부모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 일이 있었더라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꼭 그렇게 나오시길 바랍니다. 애들 데리고 나오세요. 애들 저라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여기 와서 아 그랬다 라는 그 추억이 일생일대의 추억거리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이제 특별 새벽 집회는 프린트물을 통해서 읽어가면서 우리가 말씀을 살피는데요. 오늘 특별하게 우리 자녀들이 왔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갑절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일은 더 큰 축복이 있게 될 줄을 간절히 바랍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사건.
기독교의 복음을 집대성한 세계 최고의 학자가 신약성경에 있습니다. 그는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의 후손으로서 베냐민 지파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서 유대교에 정통한 바리새파 율법주의자였습니다. 다시 말해 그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에 능통한 율법 전문 학자였다는 말이죠. 하지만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의 인생은 180도가 달라졌습니다. 그는 그날부터 복음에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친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까지 그는 참으로 승승가도를 달리고 있던 랍비 후보생으로서 남부러울 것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디아스포라 유대인 후손으로서 소아시아 길리기아 성의 다소시에서 태어난 헬라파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헬라어와 라틴어와 아람어에 능통한 자로서 태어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러므로 로마가 통치하고 있는 지역이라면 어디든 여행이 자유로운 사람이었고, 그가 어떤 못된 짓을 하다가 체포된다 하더라도 법정 열려 재판을 받기 전까지는 그 어느 누구도 함부로 그의 몸에 손을 댈 수가 없는 권세 있는 자였습니다. 심지어 천부장이라 로마의 총독까지도 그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더욱이 그는 가장 종교적인 도시이자 가장 석학들이 모여 공부하는 예루살렘에 일찌감치 유학을 가서 공부하고 있었기에 오늘날까지 알려진 유대인 랍비 중에서도 가장 존경을 받는 훌륭한 선생님 중에 한 분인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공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여기를 보세요. 남부러울 것이 없고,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학벌과 그리고 재능과 그의 실력들은 세상 사람들 속에 살아가도 아무런 지장이 없고, 그리고 그의 미래가 확실히 보장되어 있는 열려진 길을 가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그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더니 그의 모든 인생의 방향을 확 틀더니 나는 저주의 상징이자 가장 처참한 죽음에 비참한 죽음을 죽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그 어떤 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그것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게 뭔지 몰랐어요. 그게 왜 중요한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그냥 돌에 맞아 죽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가장 잔인한 사형 형벌에 죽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던 것이 왜 중요한지를 처음에는 몰랐으나 그 죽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룬 엄청난 일이 자신의 모든 인생을 바치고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그는 생각을 바꿀 수가 바꿨다는 거예요.
대체 그는 십자가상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가장 수치스럽게 죽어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무엇을 보았길래 율법에 그렇게 전문가이던 그가 그 율법 속에 대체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었기에 그는 그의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내가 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내가 저주를 받고 내가 고통을 당하고 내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만을 전해야 되겠다, 그런 결단을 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방향의 전환을, 이 방향을 전환을 가졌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인생에 다시 목표가 무엇인지를 다시 정립하고 그 목표를 정립하기까지 예수님이 이루으신 그 사실들을 다시 한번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당시 십자가는 사형 집행 도구로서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십자가형은 로마에서 실시하는 사형 방법 가운데 가장 잔인한 사형 방법의 하나였습니다. 사람 전신의 옷을 벗긴 채 그의 양팔을 벌려 상체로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는 숨이 끊어지기까지 두는 사형법이었습니다. 십자가형은 AD 315년에 가서 비로소 폐지되었는데 로마인들조차 너무나 비인간적인 방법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의 평생의 소원을 밝히는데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체 십자가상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누구시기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진 모든 특권, 재능, 학벌, 신분들을 다 배설물처럼 여기게 되었을까요? 그가 복음에 눈이 닫혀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는 역시 다른 유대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미친 사람들이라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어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으며 또한 죽은 자가 어찌 영으로 사람 속에 들어와 자신을 믿는 자들을 인도하고 가르치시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자들은 염병처럼 나쁜 것이기에 초기에 싹을 잘라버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의 자신을 출세케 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그는 여겼습니다. 그 일은 정말 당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을 매우 기쁘게 했습니다. 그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없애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죽일 때 가편 투표까지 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던 그가 어느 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되었습니다. 죽어서 없어진 줄 알았던 예수께서 그의 눈앞에 나타나 당신의 살아계심을 보이더니 그가 닫혔던 눈을 열어주신 것이죠. 사도행전 26장 15절에서 18절이요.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그는 비로소 몇 년 전에 예루살렘을 떠들썩했던 사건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던 예수님이 누군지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일이 얼마나 인류에게 엄청난 영향을 가져오게 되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율법에 예언된 메시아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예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듣고 정리한 다음 성령께서 자신에게 깨닫게 해준 사실들을 편지로 써서 소아시아와 유럽에 보내게 되었는데 그 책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의 절반, 12권, 로마서에서 빌레몬서, 히브리서까지 합치면 13권의 성경책이 되었다는 것이죠. 보세요. 그 바울이 정말 똑똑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그의 삶에 그는 태어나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졌고, 그리고 그는 어렸을 때부터 그 예루살렘에 유학하여서 랍비 후보생으로 가장 온전하고도 완전한 교육을 그가 받았던 사람이라 이 말이죠. 그런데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가 지금까지 바라보고 있었던 그것은 자신이 진짜 바라볼 수 있는 영역의 눈곱만도 아닌 것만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눈이 열린 거예요. 눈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저주로서 죽어갔지만 그 저주의 죽음이 인류의 역사 가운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께서 수천 년 동안 그 백성 가운데 히브리인을 선택해서 히브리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런 복을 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것의 완성은 십자가상에서 이루어진다고 수차례 성경에 예언된 것이 하루아침에 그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니까 그 이루어진 사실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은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전하게 되자 실제적으로 그 소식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동안에 자기들이 저주 가운데 살았던 모든 저주를 다 떨쳐버리고 형통의 축복으로 다 나오게 돼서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려도 아깝지 않다 생각하는 수많은 사람이 나오게 되었고 예수님이 이루어진 그 능력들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한없는 평강과 기쁨과 행복을 맛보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여러분의 것으로 완전히 시야에 열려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전에는 구멍을 통해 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냥 이 펼쳐진 아주 그냥 그러니까 이 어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이 동네를 아니 뭡니까 이 그 산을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시야가 확 열려지는 그러한 이번 특별 새벽 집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2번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복음의 요체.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성령의 가르침으로 깨달은 사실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라고 정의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율법의 의로운 모든 요구를 다 이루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율법이 말하고 있는 모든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심으로 인류를 모든 죄와 상처와 견고한 짐과 온갖 저주로부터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것은 우연히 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명기 21장 22절 23절에 기록되어 있듯 인류의 온갖 저주를 없애기 위한 가장 확실한 율법의 성취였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받게 될 온갖 저주들로부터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고 그렇게 선포하신 것이죠. 요한복음 19장 28절로 30절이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기를 보세요. 인간이 겪어야 될 모든 아픔과 고통과 그리고 고난들, 그 다음에 저주들, 그 다음에 형벌들, 수많은 질병들, 그리고 우리가 누려야 될 모든 축복들을 누리지 못하고 다 눈앞에까지 온 것을 다 빼앗겨서 남이 가져가 버리고, 전쟁이 일어나서 내가 가지고 모든 소유가 다 빼앗기고, 내가 결혼했으나 내가 아내를 데리고 살지 못하고 남이 내 아내를 데리고 사는 그 처참한 고통 가운데 속한 모든 원인들이 어디에 있느냐? 성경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받게 될 그 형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본의 아니게 나는 그렇지 원치 않지만 부모 때부터 이 온갖 저주를 받은 일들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헤어날 수 없는 그 어떤 인생의 굴레에서 탈출이 안 되고 오늘도 거기에 속박 가운데 나는 언제나 이 가난을, 나는 언제나 이 질병을, 나는 언제까지나 이 정말 어리석음 가운데 행할 것인가라는 것에 고민하고 있을 때에 사도 바울은 그 모든 것이 어디에서 왔냐? 성경을 통해 알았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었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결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도 몰랐던 거예요.
단지 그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한번 실천해보자 실천해보자 했는데, 실체는 뭐냐면 우리 인간의 약함으로서는, 이미 마귀의 종이 되는 인간으로서는 절대 그것을 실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죄, 저주를 다 십자가에서 담당해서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혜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비로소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 왜 예수님을 맞박혀 죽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그분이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율법에 기록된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그래서 그분을 믿게 될 때 그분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그 모든 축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예금을 인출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은행에 제가 누군가가 나에게 돈 1,000만 원을 주었어요. 그래서 돈 1,000만 원을 은행에다 예금을 했습니다. 은행에다 예금을 했어요. 내가 100만 원이 필요해서 100만 원을 찾으려고 합니다. 은행에 갑니다. 그래서 청구서에다가 100만 원 딱 써가지고 은행 창구 직원에게 주면 그 돈 줄까 안 줄까 불안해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을까 없을까요? 그런 사람 없죠. 왜? 내 돈, 내가 그 지금 예금해놓은 그 돈을 내가 찾아 쓰는 데는 불안해하고 떠는 사람 없어요. 당연히 줄 줄 알고 기다려요. 혹시 이제 사람들이, 많은 사람이 찾으러 왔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을 기다리라고 약간 기다릴 수도 있어요. 한 30분 기다릴 수도 있으나 내가 청구서를 가지고 제출만 하면 그대로 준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만이 기도응답이 되어지느냐? 액을 복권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은행에 예금된 돈이 없는데 은행에 가서 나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하루 종일 외쳐봐요. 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누군가가 나에게 재산을 물려준 게 있다면 자기가 뭘 준 게 있어서 그것을 예금에 두었다. 그러면 내가 가서 청구서만 쓰면 돈이 딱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미 이루어놓으신 사실이 무엇인지를 알고 청구를 하게 되면 즉시 즉시 내게 응답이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이루어놓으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니까 청구를 할 때 계속 강도 액을 복권만 할 뿐이에요. 실질적으로 내게 떨어지는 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알 필요가 있다. 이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청구할 때 즉시 즉시 우리의 것이 되는 놀라운 이 기도 응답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해주세요. 다 이루었다.
율법이 요청해서 이루지 못할 저주 값을 다 내가 다 지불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들이 그 저주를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저주를 대신 받을 필요가 없이 예수님이 다 저주를 받아버렸으니까 이제는 너희들이 구하기만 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주의 말씀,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서 이루는 그 사건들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그리고 너무나 빨리, 그리고 너무나 안전하고 너무나 확실하게 하나님으로부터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번 특별 새벽 집회가 그런 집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저주의 대가를 모두 지불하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예수께서 지불하신 대가를 다시 지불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미 대가를 지불하셨기에 그 혜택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이들은 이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마귀는 오늘날까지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루어진 업적들을 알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을 뿐더러 우리가 그것을 해야, 어떤 것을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유혹하고 있으니 그것이 바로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만을 믿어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 믿고 또 우리도 무엇도 해야 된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직 복음을 듣고 믿으면 되는 것인데 사단 마귀 쪽에는 어떻게 유혹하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이미 누구든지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대가를 지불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 것이지만 마귀는 성령을 받으면 그것 말고도, 예수 믿는 것 말고도 불충분하다고 유혹합니다. 예수님을 믿고도 금식해야 된다. 예수님을 믿고도 몇 시간씩 기도해야 된다. 예수님을 믿고도 성경을 몇 번은 봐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도 최소한 몇 년은 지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목마름의 저주를 담당하셨기에 우리는 더 이상 목마름의 저주를 담당할 필요가 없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깊숙한 곳에서 생수의 강물이 터져 나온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약속하신 성령님은 아마존의 강물처럼 우리의 온영과 혼과 몸을 적시어 흐르고 있어 치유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으며 번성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3월 특별 새벽 집회는 아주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들어왔던 복음의 핵심 진리들을 정확히 꿰뚫어 하나로 엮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미 성취해 놓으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시시때때로 그것을 꺼내 활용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미 우리의 것이 되어버린 것들을 매번 다시 달라고 애걸복걸하는 잘못된 기도생활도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놀라운 자유와 해방이 이번 집회를 통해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5장 1절 읽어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보세요.
우리가 오늘 목마르다 목마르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우리도 오늘도 뭔가 주님으로부터 채워져야 된다, 채워진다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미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에 생수의 강물과 같은 성령을 가지고 우리에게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그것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고 그것을 수도꼭지를 틀듯이 딱 틀기만 하면은 성령의 폭포수처럼 우리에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간구하는 성령 충만을 얻을 수가 있는데, 오늘도 성령 충만을 누구에게 찾아가서 안수를 받아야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일평생 누군가를 쫓아다녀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네 속에 내가 목마름의 저주를 담당하고, 내가 목마르다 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목마름의 저주를 담당했기 때문에 그 목마름을 채워주기 위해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예수를 믿는 자는 이미 성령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서 넘치는 강물처럼 은혜를 내게 주셔서 그 강물이 흘러가는 것마다 모든 생물들이 살아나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이 식물들의 잎사귀가 약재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믿고, 아 그러네요, 주님 나도 이제 건강해졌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내 몸의 세포들이 바로바로 살아나서 내 몸을 치유하게 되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내 몸의 활력소를 제고하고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일평생 동안 우리 누구에게 따라다니면서 종노를 하면서 좀 주세요, 주세요, 구걸하고 안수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평생 쫓아다닌다는 거죠. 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습니다. 단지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 죄를 대신해 죽은 것이다. 이 정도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나 그 정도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뭐하고 죽으셨어요? 다 이루었다 하고 죽었거든요. 그렇게 명석한 두뇌를 지녔고 율법에 정통했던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완전하다. 그것을 믿는 순간 너의 모든 인생들의 문제는 다 해결되는 것이고, 너가 그것을 믿기만 하면 오늘도 폭포수처럼 그 은혜가 너에게 쏟아지는 것을 왜 깨닫지 못하느냐. 나도 자랑할 게 많다. 그러나 자랑할 거 다 버리기로 했다. 왜? 그 모든 것들은 내게 계속해서 갈급함만 줄 뿐이지 내게 절대 만족을 주지 않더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무엇을 이루었는가 눈을 열어 다시 보라. 그러면 거기에서 너가 얻어야 될 모든 것들이 줄줄줄줄줄줄 오늘 수도꼭지 틀면 나오듯이 그 은혜가 쏟아지고 있으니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번 특별 새벽 집회, 내일부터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십자가상에서 단지 죽기만 했나? 그게 아니라 십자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대가를 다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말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애들을 낳게 되면은요, 애들을 보육수당이라고 돈을 주더라고요. 얼마나 주는지 아세요? 애를 낳은 지가 오래돼서 이제는 그것이 별로 상관이 없는데 요즘에요, 글쎄요, 하나 더 낳으려고 몸부림을 친대요. 이제 요즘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10만 명이라는 사람이 어떤 보육수당을 어떤 특별한 케이스로 받았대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모든 그런 자격 권한을 철폐했습니다. 누구든지 에브리바디, 누구든지 나라에 요청만 하면 돈을 준대요. 얼마요? 10만 원에서 20만 원을 매달마다 자기 통장에 준대요. 그래서 예전에는요, 어린이집이나 뭐 이렇게 유치원이나 보내려고 막 줄을 섰어요. 줄을 섰어요. 어? 거기가 싸고 뭐 그러니까 줄을 섰는데 이제는 보육수당이 다 나오게 되니까 유치원에 보내지 않아도 신청만 하면 다 준대요. 그래서 신청한 사람이 어제까지 73만 명이 신청했답니다. 그래서 매달마다 그 돈 이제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을 굳이 그렇게 막 보내려고 하지 않아도 이 돈이 있으니까 이 돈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을 찾아낼 수 있으니까 이제는 그렇게 어린이집하고 유치원이 그렇게 미어터지지 않는데요. 자기 아이가 지금 태어났는데 신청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돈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거예요. 아마 시골에 사는 어떤 사람들은, 정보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걸 모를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정보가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해놓으신 일들의 정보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고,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이걸 다 주셨구나. 아, 이제 우리 청구서만 내면 돈이 나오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풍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한다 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그 풍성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놓은 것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이번에 제대로 알아서 온전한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그런 모든 축복을 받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손 한번 들겠습니다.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는데요. 주여, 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미 우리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한 것 하나하나 모두를 다 찾아서 내가 받아 누릴 수 있는 엄청난 특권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냐고 이제 다 내 것으로 누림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죄 사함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에 이르는 모든 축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특별 새벽 집회 그것을 다 내 것으로 취하는 특별 새벽 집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을 알려서 우리 자녀들도 누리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2, 3분 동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